솔직히 말해서 난 얼굴이 작은 편이 아니다. 큰 편이다. 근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얼굴이 작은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요. 외계인 정도인지 아니면 보통에서 조금 작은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얼굴이 옛날엔 작았어요. 이렇게 얼굴이 작아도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았어요. 왜냐면 실제로 보면 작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랬죠. 얼굴이 작은 기준이요. 저는 얼굴이 작았어요. 대신에 얼굴이 옆으로 컸어요. 뭐냐면 얼굴은 작아요. 근데 넓은 얼굴은 작은데 대신에 넙대대하고 넓은 얼굴 크기요. 상상이 되시죠? 여러분들 얼굴이 작아도 얼굴이 넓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편견을 깨시기 바랍니다. 얼굴이 자꾸 얼굴 크기 얘기하는데 좀 약간 격분하긴 했는데 여러분들 얼굴이 크고 넓다고 가면 보통 한 분 떠올릴 텐데요. 좀 생각해보세요. 그분은 자기가 얼굴이 큰지 모릅니다. 이씨일 것 같다고요? 이영자를 공략해서 욕을 하는 공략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팬이면 화가 나죠. 사실이잖아요. 크긴 크잖아요. 그럼 부정할 수가 없잖아요.